똑같은 노래 연속 두 곡이 나와버리네. 야, 나니시아가 니네들만 잘 준비해. 알람, 알람이, 알람이 낸다. 자동 꺼짐 예약해놓고. 자, 비가 그치면 차단기 만렙짜리. 그 은하철도 버그는 어디 있는 거야? 나 궁금한데. 내가 아무리 돌아보나도 이렇게 기차길을 봐도 은하철도 버그는 없는데? 미리 브레이크, 미리. 맞네. 이게 어떤 때는 이게, 이게 빨간불 들어와 있는 거냐? 안 보여. 빨간불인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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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트, 유트도, 유트는 그래도 보이는데. 어, 예, 헷갈리네 이거. 약간의 시간 차이로 차단기가 안 내려가네. 뭐 날씨가, 아, 니네 집은 워낙 뭐 따뜻하니까 미리미리 잘 준비해놓고 방송을 봐. 자기 전에 뭐 먹을 생각 아니면 미리 다 씻어, 씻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게 좋지. 아직도 이불 밖이 위험한 시기죠. 음, 나도, 나도 그러니까 방송 끝내고 뭐 먹어야 되니까. 이 습관처럼 이게 나도 요즘에 뭐 안 먹고 자는 게 제일 좋은데 뭐 먹으면 늦게 자거든 그만큼. 크, 오늘 야, 씨. 졸업은, 아, 학교 밖은 위험한가? 졸업은 위험하단가? 하여튼 그런 거 플랜카드 붙었더라.
속 아파? 이런 트럭 게임 방송에도 저 뭔 하트냐 저거? 여, 자, 시. 저게 왜, 왜, 왜 하트냐? 자, 시. 궁금해. 참, 뭐 누가 과연 이 하트를 만드는 건지. 운영자. 응, 있어. 드물지 좀. 아트는 한 명도 없다. 아트. 뮤트는 있거든? 아트는 한 명도 없네. 아트가 어려워갖고 그런가 확실히. 왠지 경찰이 없는 국도 같아. 백이십. 오늘 경찰 한 번도 안 걸렸죠. 신호등만 세 번 걸렸지만. 신호등 두 번에 사고, 어, 경찰은 안 걸렸어. 음, 한 명이 줄어, 줄어가지고, 어, 한 명이 줄어갖고 진짜 혼자네요. 나머지는 여자라 하기엔 좀 그렇고. 이거 십 퍼센트인데 사실. 둘, 셋은 돼야 되는데. 뭐, 뭐 좀 넓게 하면은 한 둘 더 있어요. 근데 그 둘이 이제 다른 의미의 여자분이라 갖고. 어, 너 그런 얘기 듣냐? 음, 그나마 좋은, 한 대 안 맞으면 다행이. <laughs> 트럭 게임. 어, 사과즙? 밤에 사과가 하여튼 먹으면 좀 이따 자야 돼, 사과. 홍삼이든 사과든 좀 먹고 이따 자야 된다. 뭐 먹을 생각이면. 음, 지금은 딱 그러네요. 원래 십 퍼센트, 내가 십 퍼센트였거든? 내 방송 기준? 여자분? 지금은 이제 고딩에도 있었고 대학생도 있었는데 <laughs> 지금은 없으니까.
주유를 완료하였습니다.
이거 열두 시에 도착하려나? 아, 도착하고 남겠네. 아니, 먹어도 낮에 먹어, 낮에. 밤에는 사과 비추야. 원래 임마 사과는 아침이잖아. 유트? 유트 해야 되냐? 왜 자꾸 아니 내가 가끔 오늘 아트 몇 명이나 방송하나 보는데 아트 진짜 없더라. 이거 망작인 건 확실한가? 한가 봐. 다 유트에. 원래 아프리카를 보면은 이걸 알 수 있거든. 유트 잘 나오긴 했어요. 받는 게 뭐예요? 아 잠깐 노래나, 아 이 노래 저게 두 곡씩, 저게 아마 저거, 아 아무튼 아니야 이거. 어 물이 좋다. 물. 나도 물. 아침으로 나와? 샌드위치? 나도 어제 두유 먹고 잤어. <laughs> 나도 만만한 게 두유라. 아, 제 재한이 오후요죠? 애초에 뭐, 뭐, 뭐 하든 상관없죠. 일이 어느 정도 에너지를 소비하는 일이라 갖고 먹어줘야지.
아, 우유 두유? 와, 난 저거, 난 하트가 뜰 때마다 저게 뭘까 뜨는데. 그래, 그거 마시면 좋다. 우유가 어쨌든 좋지. 난 우유는 요즘 안 먹는데. 나 두유 아침마다 먹지. 내 하루를 시작하는 게 두유다. 방송이, 아, 아프리카 방송이 그거야. 역캠방. 역캠방 영향으로 이렇게 심각한 하트가 뜨지. 많이. 넌 우유 먹어. 어서와라 삼팔공이. 너 어제 왜 안 왔냐? 어제 러블리가 쇼를 하길래 너 있나 봤는데. 그래서 수영장에서 빠져 죽었나 했잖아. 응? 너랑 반대되는 행동을 해가지고 한창 우유 먹을 나이. 예전엔 저도 먹었는데요. 그 저건 왜 하트냐? <laughs> 야, 저건 왜 하트냐, 저거. 저게 왜 하트지? 저도 예전에는 그거 잘 먹었는데 요즘은 에 요즘 아 내일 아, 아 아침에 음 저도 예전에 그거 잘 먹었는데 요즘 그냥 두유 하나. 두유에서 커피 타가지고 아침에. 하, 애초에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침을. 아니 러블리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해잖니. 걔는 안 해. 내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제 해주면 안 해, 안 해. 너랑 반대잖아. 그냥 공부하느라 못한대. 공부는 제대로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. 너 벌써 갔다 왔니 수영장? 누나하고? 벌써 졸려? 갔다 와서 졸린 거야? 음... 저 제트기. 어, 제트기 아닌데 저거? 야, 쟤는 공중제비를.
음, 그치. 원래, 원래 아프리카 스타트는 게임 방송이었어. 원래 스타트는. 언제부턴가 이게 막 이제 캠 방송이 돼가지고 지원이, 지원이 원래는 캠이 안 됐었거든? 지원이? 근데 이게 몇 년 지나다 보니까 이게 갑자기 캠이 지원되니까 그때부터 막 애초에 게임 방송을 시작한 방송인데. 야, 그 마사지가 되냐, 너 혼자? 야, 너 삼팔공이 너 요즘 책 보는 거 읽, 읽는 거 있니? 책? 일반 책? 그 공, 공부한 책 말고. 너 독서량이 한 달에 얼마나 되냐? 너도 그냥 뭐 마이너스냐? 독서량? 그래서 세 권은 유지하니? 음, 학교에서 읽냐? 학교 도서관? 나도 학교 도서관 꽤 자주 갔었는데. 허리를, 허리를 둘러 배꼽에 대이는 거? 딱 잘 준비 완료구나. 어, 책 보고 있구나. 역시 너는. 음. 이제 너한테 내가 별로 할, 할 얘기가 없다. 그냥 하고 있네, 잘. 자, 라스베가스 경유하네. 경찰 여기. 화장실에서는 비추인데? 책 읽는 거? 화장실에서 뭐 읽는 거 안 좋다. 원래. 뭐 그런 거랑 관계없이 뭐 그건 상관없고. 제일 좋아. 간단한 그 신문, 그 뉴스, 뉴스 그냥 읽는 게. 내일 날씨 괜찮은데 오전에는 미세먼지가 살짝. 또 추위가 있을까 모르겠다.
너 게임 안 한다며 왜 게임 얘기해 갑자기? 아, 니네, 동, 니네 동네 참, 참 바다가 가깝지? 그래, 니네 동네는 바람 얘기 가끔 했었어. 지금 방송 못 오는 미니가 또 추워진다냐? 음, 아직 두꺼운 옷을 처리하면 안 되겠구나. 확실히. 이때가 더 위험해, 감기. 독감이 좀 심하지? 그래, 일찍 자라. 게임은 줄이더라. 너 극단적인 거 아니야, 임마. 완전히 컴퓨터를 못, 못하게 만든. 진작에 좀, 좀 덜 하지. 공부도 해가면서. 야, 너 요즘 완전 핑크빛이냐? 아름다운 밤? <laughs> 저게 아주 그냥 황금기다, 황금기. 들어가라. 아, 다 지금 잭스 노래예요. 잭스가 있는데 지오디가 없단 말이야? 지오디 나올래나? 그냥 지오디로 한글로? 둘이 맨날 싸웠지? 순위에서? 네가 잘하니 내가 우리가 잘하니. 이때가 최고 그 가요계 이제 한참 부흥기라. 구십 년도. 아, A, 아, 에이치오티였나? 지오디가 언제야 그럼? 에이치오티가 나올래나요? 요번에? 지티. 너도 티비 안 보는구나.
아, 참, 거울 뺀다는 걸 안 뺐네. 상관없나? 아무튼 거울 빼보자. 이거 잘 보는 것도 아니고 거의 기본 거울로만 주차를 하니까는. 티비?